자, 첫 번째 보스 잡았고요. 바로 곰이 나오네? 아, 한번 죽었습니다. 아유, 중간 보스가 즉사가 안 나오네요. 오, 또 죽었네? 오, 아, 오, 세 번 죽었는데? 7분에는, 오, 맹독충 나오는구나. 방어 브리프 받고, 여기가 문제네. 다나 반갑습니다. 오늘은 83챕터 꽃밭공원으로 갑니다. 오늘은 탕순이의 S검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기술 부품은 이렇게 착용을 합니다. 자, 84챕터는 어렵다는 얘기가 많은데 83챕터는 그렇게 어렵다는 얘기는 없었던 것 같거든요. 83챕터가 그렇게 안 어려울지 아니면 얼마나 어려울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갑니다. 자, 첫 번째는 달빛 슬래시 받습니다. 자, 검기 받고요. 83챕터는 작은 맵이고 초반부터 돼지가 나오네요. 그리고 총알이 날라오는데, 아, 꽃들이 총알을 쏘고 땅속으로 숨어버리네요. 번개 발사기 받고요. 아, 꽃들이 나와있네. 자, A형 드론 받고요. 새로 고침 한번 할게요. 아, 이렇게 나오네. 자, 그러면 운동화를 받겠습니다. 드론 받고요. S검을 사용하면 보스전 D를 위해서 드론은 2개 받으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드론 나왔네요. B형 드론 받고, 그리고 축구공도 하나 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축구공 아니면 레이저, 느리게 만드는 레이저를 받아도 될 것 같고요. 꽃들이 총알을 쏘고 땅속으로 숨어버리네요. 숨을 때도 있고 안 숨을 때도 있고 그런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아, 중간 보스 나왔습니다. 돼지 중간 보스. 잡았습니다. 상자는 바로 먹고요. 오, 5개, 스킬 5개 나왔습니다. 오, 검기도 2개 나왔고 초반에 스킬 잘 나왔네요. 오, 초반부터 돼지가 나오다니. 불황자의 갑옷 받았습니다. S검 돌파 재료 받았고요. 오, 총알이 계속 이렇게 날라오니까 되게 신경이 쓰이네요. 아, 잠깐만. 레이저도 안 나오고 축구공도 안 나오고. 그러면 로켓 받죠. 빛을 쫓는 자. 오, 검기 S검 돌파는 이제 다 받았네요. 검기도 다 받았고 B형 드론 받고요. 검기도 다 받았고 불황자의 갑옷 돌파 재료도 받았고, 첫 번째 보스 잡고 나면 S검 돌파가 바로 되겠네요. B형 드론 받고요. 오, 꽃이 왜 이렇게 많아. 오, 이 챕터는 이 바깥쪽에 꽃이 생성이 되고 총알을 계속 쏘네요.
자, 첫 번째 보스 나오는데 S검이 돌파가 됐습니다. 좋네요. 이번 스킬이 괜찮게 나왔네요. 자, 첫 번째 보스는 거대 이빨 돼지. 이 보스는 까다롭진 않습니다. 돌 던지고 대시하고 요런 보스죠. 대시 한 번, 두 번, 세 번 먹어버리고 에너지 큐브 하나 받아놓죠. 자, 영혼에 붙였으면 여기 돌진할 때 이렇게 쭉 하면 불 데미지 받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첫 번째 보스 잡았고요. 바로 곰이 나오네? 잠깐만요. 잠깐 이거 먹어야겠다. 상자 먹고. 와, 레이저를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곰은 레이저가 좋은데 느리게 만드는. 그래도 S검이 돌파가 돼가지고 되지 않을까요? 바깥쪽 곰을 잡고 이렇게 돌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나? 아닌가? 버틸 수 있나? 그래도 S검이 돌파가 돼가지고 좀 버틸 수 있습니다. 일단은 보자. 달빛 슬래시도 봤죠? 범위 데미지. 오. 와, 처음에 돼지 나오고 바로 두 번째 곰 나오고 첫 번째 이게 압사 부담이 되게 크네요. 자, A형 드론 받을게요. 이게 번개는 좀 랜덤한 영역에 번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지금 곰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근처에 공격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번개보다는 드론을 받았습니다. 2분 이제 3분, 오, 곰 보스 중간 보스 나왔는데? 이거 어떡하지? 즉사가 나와야 되는데? 즉사, 즉사, 즉사. 오, 안 죽었고. 번개 받고요. 오. 아, 한번 죽었습니다. 아유, 중간 보스가 즉사가 안 나오네요. 오, 또 죽었네. 야, 드론 받고요. 오, 잡았습니다.
오케이.
보스는 잡았는데, 오, 먹고. 와, 여기 어렵네요. 2분에서 3분대에 곰 나오는 구간이 굉장히 어려운데요. 오, 아, 오, 세 번 죽었는데? 자, 부활을 한번 해볼게요. S검 돌파가 됐는데도 세 번을 죽었네요. 중간 보스가 조금 일찍 즉사가 나왔으면 많이 안 죽었을 것 같은데, 이제 부활이 없는데 이거 될까요? 두 번째 보스, 곰 나왔네요. A형 드론 받고, 얘는 보자. 파괴자 만들었습니다. 야, 이거 축구공도 안 나오고, 그러면 두리안을 받죠. 여기 점프하네요. 에너지 큐브도 받고. 점프하는 보스는 계속 움직여야 됩니다. 제가 파괴자 만들고 축구공 받으려고 운동화를 미리 받았는데 축구공을 못 받았습니다. 오, 점프 공격 조심해야 되고. 아, 자, 잡았습니다. 두 번째 보스까지 잡았고요. 이번에는 얘들 해적들 나오네요. 해적들은 안 어려운데.
이 좁은 맵은 좀 그렇더라고요. 초반에 좀 어려운 돼지나 곰 같은 게 잘 나오더라고요. 초반에 좀 어렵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부활이 없는데 후반에 또 어려운 구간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 빨리 달빛 슬래시도 빨리 돌파시켜야겠네요. 그리고 무기 범위도 좀 받아야 될 것 같고요. 공격력도 올려야 되는데. 오케이, 공격력 올리고요. 달빛 슬래시 받고, 요 상자 먹으면 달빛 슬래시 돌파됩니다. 한 개네. 자, 과연 부활이 없는데 이걸로 넘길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아, 중간 보스 나왔습니다. 해적. 그러면 이번 보스도 해적일 수도 있겠네요. 보통은 요 몬스터에 따라서 보스도 정해지던데 해적이 나오면 해적 보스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오케이, 요 4분 때는 어렵진 않네요. 초반이랑 2분 때 그게 어려웠네요. 돼지랑 곰 구간. 근데 곰은 계속 나오네. 초반에 레이저를 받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제 번개 돌파는 됐는데 18 받을게요. 범위 스킬을 받았습니다. 번개는 이거 상자 먹으면 돌파되니까요. 자, 먹고 상자 번개 돌파되고요. 오케이, 3개. 스킬은 잘 받는 것 같은데 부활이 하나만 더 있어도 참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부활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예, 선장 맞네요. 선장 나왔습니다. 얘는 총알 쏘는 게 어렵죠. 총알 쏘기 전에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체력 얼마 안 남았고, 총알 썼지만 잡았습니다. <laughs> 총알이 퍼지기 전에 잡았네요. 두리안 받고요. 무당벌레 나왔고요. 얘들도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오, 뭐야. 곰은 그냥 계속 나오나 봅니다. 조금씩이라도. 자, 상자는 계속 먹고요. 여기에 경험치를 잘 주네요. 요 구간에서 레벨업을 많이 해야 될 것 같네요. 총알 올리고요. 공격력. 이제 7분이랑 8분. 이제 보스는 2개 남았는데, 자, 부활 없이 넘길 수 있을까요? 자, 로켓 발사기 받고, 자, 지원품 하나는 남았는데, 저거는 이제 체력을 올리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7분입니다. 7분에는, 맹독충 나오는구나. 방어 브리프 받고, 여기가 문제네. 일단 번개로 잡는다 생각하고, 너무 가까이 가면, 총알만 계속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폭탄 하나 더 있네요, 밑에. 폭탄 쓰고, 폭탄은 2개가 더 있네. 자, 이거 폭탄 먹고 또 가까이서 딜. 자, 에너지 큐 받고요. 파란색 조심해야 됩니다. 자, 맹독충은 캐릭터만 보고 총알만 계속 피해야 됩니다. 이 폭탄이 하나 있는데 폭탄 하나 먹고 또 가까이 가서 딜을 좀 하죠.
자, 캐릭터만 보고 가까이 오는 총알을 피해야 됩니다. 번개가 어떻게든 잡아주겠죠? 오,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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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오, 고기 먹고. 오, 총알 너무 많은데? 자, 그래도 보스 체력 얼마 안 남은 것 같네요. 가까이 오면 드론데, 오케이. 안 죽고 넘겼습니다. 오, 뭐야. 농부들 나오네요. 그러면은 꽃도 많이 나오겠네? 상자 먹고. 오케이, 두리안 돌파됐습니다. 애들이 체력이 많은 애들은 아니라서 그렇게 까다롭진 않네요. 고기하고 지금 부활이 없기 때문에 고기하고 고기를 최대한 아껴둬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뭐야, 보호막도 유지가 돼야 될 것 같고, 무리하게만 안 하면 이번 웨이브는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지막 보스가 뭐가 나올까요? 그게 어렵지만 않으면 부활 없이도 넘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10초. 자, 이제 마지막 보스 나옵니다. 아마 마지막 보스는 대왕개, 꽃 보스네요. 얘가 독을 뿌리나? 땅속에 숨었다가 나오는 거 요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요. 얘 계속 계속 땅에 숨었다가 올라오네요. 응? 이것만 하는데? 응? 선장이 줄 타고 올라가는 거랑 거의 비슷한 건데 이거? 계속 얘는 이것밖에 안 하는데? 아, 이거 하나 날리네요. 두 번, 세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한번 날리니까 또 계속 날리네, 줄기를. 오, 뭐야. 완전, 땅속. 땅속 들어가는 거는, 이건 계속 움직이면 될 것 같고요. 땅속 들어가는 거하고 나무 줄기 던지는 거. 꽃도 소환하네. 땅속 들어가는 거랑 줄기 던지는 거랑 이제 소환하는 거 요렇게네요. 움직이고 또 딜하고, 땅속. 땅속 들어가면 공격이 안 되니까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리죠. 나무 줄기 조심하고요.
체력 없는데 보스? 잡았습니다. 오, 부활 없는데 그래도 넘겼네요. 자, 통계 볼게요. 자, 총 피해량은 S검이 46% 했고 나머지는 이제 번개, 파괴자 이런 순이 되네요. 자, 총 피해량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83챕터 넘겼습니다. 탕순이에 S검 사용했고요. 기술 부품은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 자, 탕순이 레벨은 지금 77레벨입니다. 자, 83챕터는 초반이랑 2분, 3분대 요 시간대가 제일 어렵네요. 초반에 돼지 나오는 구간. 근데 돼지는 그렇게 안 어려웠던 것 같고 2분대에 그 곰 나오는 구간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제가 S검이 돌파가 됐는데도 3번을 죽었네요. 거기서 3번 죽고 이제 후반에는 안 죽었는데 곰 나오는 구간이 굉장히 어렵네요. 자, 그래서 83챕터는 파괴힘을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파괴힘을 쓰면 곰 나오는 구간이 그렇게 안 어려울 거니까. 그리고 네 번째 보스, 7분의 네 번째 보스가 이제 맹독충이 나왔죠. <laughs> 좁은 맵인데 맹독충이 나와가지고 어렵지만 넘겼네요. 꽃보스가 마지막 최종 보스로 나왔는데 그 보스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83챕터 넘겼고 84챕터는 작은 꽃길이네요. 여기 도마뱀 있는데? 84챕터는 도마뱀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 도마뱀이 딱 있네요, 그림이. 자, 84챕터는 어렵다는 얘기가 엄청 많습니다. 이번에 추가된 챕터 중에 가장 어려운 게 이제 84챕터라고 하니까 84챕터는 도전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다음에는 가장 어려운 84챕터 도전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 단바 안녕.
또 나왔다. 얘들아.